일 번. 자, 잘 듣고 어떤 그림이 맞는지 찾아보세요.
아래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는 듣기 문제입니다. 문제를 잘 듣고 질문에 알맞은 답을 쓰십시오.
다음을 듣고 알맞은 그림을 고르십시오. 한 번씩 읽겠습니다. 일 번.
이거 좀 봐주실래요? 옷에 커피를 쏟았어요.
어디 좀 볼까요? 음, 세탁하면 깨끗해질 거예요. 언제까지 해드리면 돼요?
내일까지 해주세요.
아,
대답해, 대답해도 돼요?